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6장 12절에서 23절입니다. 사도행전 26장 12절에서 23절입니다. 사도행전 26장 12절에서 23절까지 우리 12절부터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예, 오늘은 주님 누구시니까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전에 유스그룹을 지도할 때 어른 예배에 와서 짧은 뮤지컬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악을 틀어놓고 음악이 흘러나오고 이제 아이들이 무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신 후에 인간이 이제 마귀에게 빼앗겼다가 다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되찾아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기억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미국 영상에서 그거를 보고서는 이제 한 달 넘게 아이들과 연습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장난을 치고 하려고 하는 의지도 없었습니다. 몇몇 아이들은 우리들은 안 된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도 정말 되겠느냐고 했습니다. 아이들이 그 동선을 다 외워서 할 수 있는지 의심이 되었습니다. 저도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되는 대로 해보자. 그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매 주일 연습을 했는데 처음에는 안 될 것 같았는데 점점 영상 속에 그 사람들처럼 아이들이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같이 영상을 보고 또 연습을 했습니다. 나중에는 정말 잘했습니다. 그래서 2부 예배 때 학생들이 뮤지컬을 하는데 성도님들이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잘할 줄 몰랐다 이렇게 이야기하셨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은혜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잘할 수 있었던 것은 다른 비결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반복입니다. 처음에는 생소했지만 점점 반복하면서 아이들도 숙지가 되고 또 메시지도 깨닫게 되고 자신들도 은혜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반복이라는 것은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이 다 반복입니다. 반복하면 많은 일들을 해낼 수 있습니다. 공부도 반복이고 스포츠도 반복이고 신앙생활도 반복입니다. 말씀을 반복해서 읽고 암송하다 보면 그 의미가 우리에게 크게 다가옵니다. 반복되는 예배도 매주일 드리는 이 리듬 속에서 우리가 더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한 주간이라도 주일을 빠지면 리듬이 깨져서 일상의 삶이 힘들어집니다. 반복에는 힘이 있습니다. 의사, 주치의가 이야기해 준 것인데 몸을 반복할 때 스트레스가 해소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복하는 운동을 하면 자연스럽게 스트레스가 해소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댄스나 반복하는 운동을 권한 적이 있습니다. 반복하면서 우리는 깊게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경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아그립바와 총독, 천부장, 백부장 등 공청회 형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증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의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려서부터 바리새인 생활을 했습니다. 다소에서 태어났지만 율법을 배우고 실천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 교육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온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신문을 받는 이유를 말했는데 그것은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라고 했습니다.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사도행전 13장 32절에서 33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그 약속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일으키사 약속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바울이 이 약속을 증언했기 때문에 신문을 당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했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고 하니, 인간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섬겨야 한다고 하니 유대인들은 가당치 않은 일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왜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을 못 믿을 것으로 여기느냐고 했습니다. 왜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지 못한다고 생각만 하느냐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겨울에 나무가 죽은 것 같지만 봄에는 다 다시 살아납니다. 만물의 소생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을 하실 수 있는데 왜 믿지 못하느냐고 했습니다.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은 어떻게 보면 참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안 믿어지다가도 믿어지는 것이 신앙입니다. 안식교에서 탈퇴해서 기독교로 오신 이상구 박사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는데, 창세기에 500, 수백 년을 살고 또 므두셀라 같은 경우는 969세를 살지 않았습니까? 그런 성경을 읽으면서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의학 박사이고 지식층이어서 성경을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거짓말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오래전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지성으로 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믿어졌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신앙을 가질 수도 있고 갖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독교의 최고의 변증학자로 꼽으라면 C.S. 루이스를 꼽는데, C.S. 루이스도 원래는 무신론자였고 열렬히 반대했던 사람입니다. 동물원에 가기 전에는 무신론자였습니다. 근데 동물원에 갔다가 올 때는 이제 신앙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변증에 큰 기여를 하게 되었는데, 믿음이 없다가도 마음을 바꾸면, 마음을 열면 그 신앙의 세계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죽었다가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인간의 역사에 들어오셨습니다. 인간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죄의 문제는 누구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누구든 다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바울도 처음에는 이것이 믿어지지 않아서 그리스도인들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죽이는데 증인이 되었고 그리스도인들이 배교하도록 핍박을 했습니다. 얼마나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12절부터 이제 계속 이어집니다. 12절입니다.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바울이 위임을 받아서 크리스찬들을 잡으러 간 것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다메섹에 놀러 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글로 피신을 했다고 하니까 그들을 잡으러 다메섹까지 간 것입니다. 크리스찬을 잡기 위해서 사람들과 함께 가다가 이제 바울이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13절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다메섹으로 가고 있을 때 이를 묘사합니다. 정오가 되었을 때 12시 햇빛이 뜨거운 그 해가 비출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 길에서 볼 때 하늘로부터 더 밝은 빛이 내려와서 바울과 동행들을 비추었습니다. 바울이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크리스찬들을 잡기 위해서 체포조들이 함께 움직였습니다. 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태양빛, 정오의 태양빛보다도 더 뜨거운 태양빛이, 더 밝은 태양빛이 바울을 둘러싸게 된 것입니다. 이 중동 지역의 햇빛은 너무나도 뜨겁기 때문에 보통은 모자를 써야 합니다. 모자를 안 쓰면 금방 골치가 아프게 됩니다. 그리고 빛이 너무나도 밝아서 선글라스를 껴야 됩니다. 바울은 낮 12시에 해보다도 더 밝은 빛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둘러싸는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길을 가는데 하늘에서 강렬한 빛에 휘감긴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도 놀라게 되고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엎드리게 될 겁니다. 14절입니다. 14절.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바울의 일행은 그 빛 때문에 다 땅에 엎드려졌습니다. 너무 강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히브리 말로 들렸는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주님께서 그 빛과 함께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주님께서는 사울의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의 옛 이름이 사울입니다. 그래서 사울이라고 불렀는데 바울은 결코 자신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왔던 겁니다. 그래서 열심을 가지고 바리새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바리새인이라는 뜻이 구별된 이 거룩한 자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방인들과 또 더러운 사람들과 구별돼서 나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룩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먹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만나는 사람들, 행동 등이 구별되도록 훈련을 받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바울도 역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구별된 자로 살았던 겁니다. 크리스찬이 등장해서 예수라는 사람을 섬기게 되니까 이들을 붙잡아야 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 바울이 크리스찬들을 옥에 가두었는데 주님께서는 왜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하셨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고 예수님을 핍박한 적도 없습니다. 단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핍박했는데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핍박한 것이 곧 주님을 공격한 것입니다. 교회를 공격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믿는 자들의 공동체를 공격하는 것은 주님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도는 세상적으로 볼 때 별것 아닌 사람들일 수도 있지만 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께서 주인이 되어 주셔서 이 교회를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공동체입니다. 우리 공동체는 더 은혜, 그 은혜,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하며 모인 공동체입니다. 교회를 핍박하고 훼방하는 것은 곧 주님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개인이 짓는 죄가 있고 공동체에 짓는 죄가 있습니다. 내가 스스로 나 혼자 짓는 죄가 있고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죄가 있는데 구약에서는 이것을 엄격히 구별합니다. 그 죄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머리 대신 교회의 죄를 짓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주님을 공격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가시채는 쟁기질하는 사람의 손에 있는 소머리 꼬챙이를 가리킵니다. 끝에 뾰족한 쇠나 뼈를 달아서 뼈를 다른 막대기로서 소가 말을 듣지 않으면 찌르기 위해서 농부들이 사용합니다. 만약 매를 맞은 소가 반항해서 뒷발질을 하면 그렇게 할수록 그 소는 더욱 심하게 찔리게 되고 상하게 되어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본문에서는 소가 바른 방향으로 가도록 자신을 찌르는 소머리 채찍에 화를 내며 발길질을 해서 오히려 더 심하게 찔리는 것과 같습니다. 농경문화에서 사용되던 이 격언이었는데 신을 대적하는 행동은 어리석고 무모하며 불가능하다라는 교훈입니다. 감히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하겠습니까? 그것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사명을 주시기 원하는데 고집스러운 소처럼 바울이 그것을 거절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데 바울이 교회를 박해하고 있습니다. 소와 쟁기로 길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방향에 저항하며 발길질하는 소와 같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교를 믿으면서 오시기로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셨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계속 주님을 저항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은 듣고 있는 사람들 대다수가 유대인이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도 있겠지만 이 말씀을 듣고 주님께 저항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그렇게 주님을 알지 못했던 겁니다. 주님 누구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토록 열심히 섬겼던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고 주님 누구십니까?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15절입니다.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바울이 예수님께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하늘에서 강한 빛이 내려오고 음성이 들리게 되자 바울은 누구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의 입장에서는 이분이 누구인지 상상도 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주님께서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바울은 그 순간에 뒤통수를 얻어맞는 것 같았을 겁니다. 자신이 그렇게도 옥에 가두려고 했던 크리스찬들이 주장하던 대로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 아니라 다시 부활했고 승천하신 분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주님은 정말 살아나신 분이셨습니다. 그리고는 바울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증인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증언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18절에 구체적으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눈이 뜨여져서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을 받아 기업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이 말씀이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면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두 믿음으로 마음이 깨끗해집니다. 유대인들은 겉으로는 성전 정결의식을 행했지만 그 마음은 더러웠습니다. 예수님을 진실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이 깨끗해져서 거룩한 사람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주님의 말씀이 충분히 성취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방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을 때 이방인들은 가슴을 치고 회개하면서 주님께 나와서 거룩한 백성이 되었던 겁니다. 당신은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아마도 화를 낼 것입니다. 내가 무슨 죄가 있느냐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들이 회개하며 새로운 사람이 되어지게 됩니다. 자기 죄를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인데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 거룩하신 주님 앞에 내 죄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하얀색 도화지에 그 색깔 있는 것들이 분명하게 드러나듯이 주님은 정결하시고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주님을 만날 때에 경험하는 가장 첫 번째 일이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내 죄가 드러나기 때문에 울며 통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사실 유대인들을 화나게 했습니다. 율법 밖에 있는 열등한 존재들이 감히 죄를 회개하고 거룩한 백성이 된다고 이 유대인들을 화가 난 것입니다. 이방인들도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하늘로부터 빛이 둘러싸고 음성이 들려졌는데 주님의 말씀을 거부할 수 없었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자신이 하는 일을 20절에서 말씀합니다. 20절입니다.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바울은 여러 곳을 다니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합니다. 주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을 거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얻은 후에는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해야 합니다. 새 생명을 가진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설교했더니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고 지금 이렇게 증언하는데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23절입니다. 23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라 하니라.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고 죽은 자 가운데 먼저 살아나서 이스라엘과 이방인에게 빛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내용이 머릿속에 남게 됩니까? 바울이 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아주 굉장히 어려운 철학을 전하거나 추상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증언하도록 반복적으로 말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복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하면서부터 천천히 진행되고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 마치 슬로우 비디오가 재생되듯이 중요한 것을 이 말씀을 읽는 사람들이 깨닫도록 반복되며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왜 구류가 됐는지, 유대인들이 왜 죽이려고 하는지, 총독 벨릭스와 베스도가 붙들고 있는 그 상황을 설명하면서 증거되는 것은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반복하면서 그 메시지가 선명해집니다.
가끔 성도님들께서 자신의 이야기를 반복해서 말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한번 이야기하시고 또 한 조금 지나면 또 똑같은 얘기를 하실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 들을 때는 아, 똑같은 얘기 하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참으로 희한한 것은 여러 번 반복해서 듣게 되면 똑같은 이야기인데도 불구하고 그 상황을 좀 더 제가 더 이해할 수 있고 또 말씀하시는 분의 마음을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또 이야기해 주셔도 좋습니다. 또 듣고 제가 더 깊게 그 상황을 이해해서 너무 좋습니다. 바울의 메시지는 이스라엘의 성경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 메시지는 자신이 주님이 누구십니까? 라고 예수님을 몰랐던 바울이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는 겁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예수께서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빛을 비춰주셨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 모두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그 주님을 믿고 회개하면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사도행전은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길을 가면서 주님 누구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바울과 같이 가시채를 뒷발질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을 저항하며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사는 것이 올바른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모든 사람들에게 성경은 반복해서 증언합니다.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으로 오셨고 그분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셔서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 이 소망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야기는 곧 복음입니다. 어렵고 복잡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경험을 하셨습니까? 아직까지 주님 누구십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까? 예수께서 구원자이심을 받아들이고 그분을 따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대림절입니다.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묵상하고 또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묵상하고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288장 찬송 우리 부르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대림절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게 묵상하고 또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더 주님을 이해하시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주의 자녀 삼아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어둠 가운데 오직 내 인생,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려고 했던 인생을 하나님 불러주셔서 진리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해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그 일을 증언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믿음 가운데 견고히 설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사명을 깨닫고 그 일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으로 고통당하는 지체들 있습니까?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체들 있습니까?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며 구속사로 다 쓰임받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또 그러나 하나님께서 또 놀라운 역사를 이루셔서 또 치료의 역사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병든 지체들 붙잡아 주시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통증은, 만성 통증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관절과 심장은 강건하게 될지어다. 아버지, 병을 고쳐주시고 건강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문제도 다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 문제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내주하시고 충만케 하심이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에, 개인 가정 일터 위에, 주님을 깨닫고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드리시겠습니다.